자, 명제 사이의 관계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71페이지 필수예제 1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1번. 다음 명제의 역과 대우를 말하고 그것의 참거짓을 판별하시오. 거기 옆에 단 XY는 실수다 이랬어요. 자, 일단 명제부터 볼게요. 1번. 자, 어떤 명제냐? X가 0보다 크면 어떻게 됩니까? 2x 플러스 3도 0보다 크다. 자, 이 명제부터 한번 볼까요? 자, 이거 명제잖아요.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 한번 볼까요? 자, 얘 x는 0보다 크다. 0이 여기 있으면 이렇게 되고요. 그죠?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2x가 마이너스 3 넘기고 2로 나눠주면 부등호는 안 바뀌죠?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크다. 자, 그러면 요거의 진리집합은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크다. 포함하죠? 그죠? 다시 말해서 이거의 진리집합과 이거의 진리집합 관계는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이것이면 이것이 다 참. 자, 명제는 참입니다. 그죠? 그러면 대우는 보나마나 참이죠. 그죠? 대우는 뭡니까? 대우는 2x 플러스 3이 0보다 크다의 부정은 뭐죠? 작거나 같다이면, 그렇죠? 이것의 부정, 0보다 크다의 부정은 자, 등호 없으니까 붙여야 되겠죠? 작거나 같다이다. 자, 이것은 보나마나 참 되겠죠? 왜? 명제가 참이니까. 자, 역을 볼까요? 역은 어떻게 됩니까? 2x 플러스 3이 Q이면 P다죠. 그죠? 0보다 이면, 자, X는 0보다 크다가 참이냐 거짓인지 볼까요? 이거의 진리집합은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컸고, 이거의 진리집합은 0보다 크다. 이렇게 됐어. 어떻게 됩니까? 얘가 요것이 이것을 포함하죠? 그러면 이것이면 이것은 어떻게 돼요? 거짓이 되겠죠. 그죠? 얘는 거짓이다. 이해됩니까? 자, 포함관계가 벌써 뒤집어져 있잖아요. 그죠? 이것이면 이것이 참이 될 수 없죠. 그죠? 왜? 이것이 이것을 포함하니까. 그래서 여긴 명제 참, 역, 거짓, 대우, 참 이렇게 되겠죠. 자, 두 번째로 볼게요. 자, 2번을 보겠습니다. 필수예제 1번에 2번.
자, x 곱하기 y가 0보다 크면, 자, xy는 실수입니다. 자, 이면 x는 0보다 크고 y도 0보다 크다. 자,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부터 할게요. 자, 얘는 무슨 말이죠? X, y의 부호가 같다는 소리죠. 그죠? 다시 말해서 x는 0보다 크고 y가 0보다 크던지 또는, 자, 또는 x가 0보다 작고 y가 0보다 작다. 이게 바로 P죠. 그죠? 이게 P고 Q는 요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P의 진리집합과 Q의 진리집합 관계는 어떻게 됩니까? P가 Q를 포함하죠. 그렇죠? 그러면 P면 Q이다. P가 Q를 포함하니까 P면 Q이다는 거짓 명제가 되겠다. 그렇죠? 자, 거짓 명제가 된다. 자, 그럼 이것의 역은 어떻게 됩니까? 아, 대우는 뭐 보나 마나죠? 대우는 거짓이 되겠죠? 그죠? 대우는 뭡니까? 이것의 not. 여러분, 이것의 not은 뭡니까? X는 크니까 작거나 같다. 이거의 부정은 뭐죠? 또는이죠. 또는. 또는. 자, 이거 조심하세요. 이거의 부정은 또는입니다. 이것의 부정은 y는 작거나 같다. 그렇죠. 그죠? 이면, 자, 이것의 부정 xy는 0보다 작거나 같다. 이것은 거짓. 왜요? 명제가 거짓이니까 대우는 당연히 거짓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얘는, 자, 그러면 역은 어떻게 될까요? 역은 not Q이면, 아, Q이면 P다죠. 그죠? Q이면 P다. X가 0보다 크고 동시에 Y가 0보다 크면 XY는 0보다 크다. 이건 무조건 참이죠. 그죠? 얘는 참이다. 왜요? 얘 진리집합이 이거 진리집합에 포함되는 거 봤잖아요. 그죠? 얘는 이것은 이거거든요. 그죠? 두 개가 다 되죠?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그죠? 그래서 이것이면 또는 우리가 바로 확인하는 거는 x도 0보다 크고 y도 0보다 크면 무조건 참이 되죠. 그죠? 충분하죠? 충분 조건이 되겠죠. 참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유제 1-1번을 보겠습니다. 자, 유제 1-1번. 자, 유제 1-1번. 다음 명제의 역과 대우를 말하고 그것의 참거짓을 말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첫 번째, x는 2이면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는 0이다. 여러분 이거 완전 제곱들 되죠? 그죠? 자, 이거 수정해 놓을게요. 그냥 완전 제곱 해 놓을게요. x 마이너스 2의 제곱은 0이다. 자, 이것이면 P면 Q이다가 뭐죠? 얘는 참이죠.
그 다음에 Q이면 P다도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보시면 진리집합이요. 얘 진리집합 P는 2고요. 얘도 뭡니까? 얘 제곱되는 거 완전 제곱이죠. 그죠? 2밖에 없어요. 그죠? 똑같죠. 그죠? 이것도 참이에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됩니까? 역도 참이 되겠죠. 그죠? 왜? 필요 충분 조건이니까요. 그래서 얘가 지금 역이잖아요. 그래서 명제가 참이야. P면 Q다가 참이야. 근데 얘는 진리집합 관계가 어떻게 해요? 서로 같아요. Q이면 P다. 역도 당연히 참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대우는 뭡니까? 보나마나 not Q이면 not P다도 당연히 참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not Q이면, 자, 이 대우 한번 역을 한번 써볼까요? 써보면 어떻게 됩니까? x-2의 제곱이 0이면 x는 2다. 참이죠. 그죠? 참. 그 다음에 이거 대우 써볼게요. Not PQ. 그러면 x-2의 제곱이 0이 아니면 x는 2가 아니다. 자, 이것이 대우고 얘도 모두 참참 이렇게 되겠죠. 그죠? 참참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1-1번의 1은 자, 어떻게 됩니까? 참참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2번을 볼게요. 1-1에 2번을 보겠습니다. 자, 2번을 보니까요. 2번은 어떻게 됩니까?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이고, 자, 이고입니다. Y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x 더하기 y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여러분. 얘는 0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두 개 0보다 크거나 같은 것끼리 더하면 당연히 0보다 크거나 같죠. 그죠? 이것은 참이에요. 명제가 참이에요. 알겠습니까? 자, 근데 우리가 보세요. 얘는요, 우리가 보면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동시에 y가 0보다 크거나 같아도 이거면 무조건 성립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성립하죠. 예를 들면 x가 5고요. Y가 마이너스 해보세요. 이거 더하기 이거는 0보다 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것을 만족하는 건 이것뿐만 아니라 더 무한대로 많아요. 그러면 결국 이것의 진리집합과 이것의 진리집합 관계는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얘는 들어가고요. 되고, 그죠? 다 되죠? 이런 관계가 된다는 소리죠. 그죠? 그럼 얘는 참이 되겠죠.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역은 거짓이 되겠죠? 왜요? Q이면 P다가 역이잖아요. 그죠? 지금 현재 얘가 P이면 Q이다가 지금 참인데요. 어떻게 참입니까? Q의 진리집합이 P의 진리집합을 포함하기 때문에. 역은 어떻게 되죠? Q가 P를 포함하는, Q의 진리집합이 P를 포함하기 때문에 P의 진리집합을 얘는 당연히 거짓이 되겠죠. 물론 말을 쓴다면 이렇게 되겠죠. Q이면 X 더하기 Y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어떻게 해요? x는 0보다 커 나왔고 이고 y도 0보다 커 나왔다. 자, 이것은 거짓이다. 자, 명제가 참이기 때문에 대우는 당연히 참이 되겠죠. 그죠? 자, 대우 한번 써볼까요? 이것의 not x 플러스 y가 0보다 작으면, 자, 저것의 not 얼마입니까? X가 0보다 작이고의 부정은 뭐죠? 또는 y는 0보다 작다. 자, 얘도 참. 명제가 참이니까 대우는 당연히 참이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2번을 보겠습니다. 자, 1-2번. 자, 보기의 명제 중 역은 거짓이고 대우는 참이다. 자, 여러분, 역이 거짓이고 대우는 참이다. 자, 이것을 동시에 만족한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명제가, 대우가 참이면 명제가 참이라는 소리죠. 명제가 참이고 그 명제의 역이 거짓이 되는 걸 찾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되는 것을 모두 골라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시 말해서 P면 Q이다 해서 명제가 참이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P의 진리집합과 이렇게 되려면 이렇게 되는 조건을 찾는 거거든요. P는 Q에 포함되는 관계면 명제는 참이고 역은 거짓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되면요. 그러니까 이런 조건을 찾으라는 소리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뭐가 있습니까? 기역을 볼까요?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0. 여기서 xy는 실수라고 했어요. xy는 실수라는 조건이 없으면, 자, 왜 실수라는 조건이 들어가냐면요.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이 실수일 때는요. 얘가 되는 경우는 얘랑 똑같은 것은 x0이고 y도 0. 둘 다 0이 돼야 돼요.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말이에요. 근데 실수란 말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x가 i면요. Y가 1에 봅시다. 그러면 i제곱 더하기 1의 제곱 0 맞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무한대로 많아요, 또요. 그래서 이거는 실수란 조건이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얘랑 똑같은 말은 무슨 말입니까? X가 0이고 0도 x도 0이고 y도 동시에 0이 돼야 된다는 말 똑같은 말이에요. 자, 기역은 이것입니다. 이면 xy는 0이다. 당연하죠? 이거 대비해보세요. 이것이면 P이면 Q이다는 무조건 참이죠. X0, Y0 대보면 참이잖아요. 얘는요, X는 0이고 Y는 0 이다 하면 무조건 돼요. 그죠? 얘는 무조건 되잖아요. 그죠? 참이잖아요. 근데 얘는요, X가 0이 아니고요.
Y가 0 돼도 얘는 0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진리집합이 이 진리집합을 포함하는 건 당연하니까 기역은 우리가 원하는 명제는 참이고, 즉 대우는 참이고 역은 거짓인 놈입니다. 그래서 기역은 일단은 우리가 원하는 답이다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니은을 볼게요. 자, 니은을 보면요. 자, 볼게요. 니은. 절대값 x 더하기 절대값 y가 0보다 작거나 같으면, 자, x, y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 절대값은요, 0보다 크거나 같아요. 절대값은요, 0보다 크거나 같아요. 0보다 크거나 같은 것끼리 더해서 0보다 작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0보다 크거나 같은 것끼리 더해서 0보다 작을 수 있나요? 작을 수는 없어요. 그러나 뭐죠? 0은 될 수 있죠. 0은 될 수 있잖아요. 즉, 얘랑 똑같은 말은요. 얘랑 똑같은 말은 x는 0이고 y는 0이다와 완전히 얘랑 얘랑 똑같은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왜? 절대값은 0보다 크거나 같아요. 근데 크거나 같은 것끼리 더해서 0보다 작을 수는 없어요. 결국 0이 되는 것만 찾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둘 다 0이다 하는 말입니다. 자, 둘 다 0이면 둘 다 0이면 어떻게 돼요? 곱하면 0 되죠. 그죠? 성립하죠. 그래서 P이면 Q이다가 참이 되겠죠. 그렇죠? 그러나 얘는 뭡니까? 얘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 해도 0보다 크죠. 그죠? 그래서 이것을 만족하는 진리집합은 이것을 만족하는 진리집합을 포함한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역은 거짓이고, 그렇죠? Q이면 P다는 거짓이 되겠죠. 그죠? 역은 거짓이고 대우는 참이 되는, 즉 명제가 참이 되는 조건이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니은도 우리가 조건에 맞다. 이렇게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조건에 맞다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디귿을 볼게요. 디귿을. 자, 삼각형의 넓이가 같으면, 삼각형의 넓이가 같으면 두 삼각형은 뭐다? 서로 합동이다. 합동이다. 자, 여러분, 합동은 모든 것이 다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맞죠? 그래서 완전히 포개지는 두 삼각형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P이면 Q인데, 자, 합동이면 무조건 보세요. Q이면 P는 무조건 참이에요. 왜 그러냐면요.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면 넓이가 같죠. 그죠? 완전 똑같은데, 그죠? 그러나 넓이가 같다고 삼각형이 합동인가요? 다시 말해서 이 넓이와 이 넓이와 같을 수 있죠? 이렇게 같아요. 그죠? 같은데 이게 똑같습니까? 아니잖아요. 다시 말해서 넓이가 같은 삼각형을 만족하는 진리집합과 두 삼각형이 서로 합동인 진리집합과의 관계는 당연히 얘가 포함하는 거게 되겠죠. 그죠? 맞죠? 왜요? Q이면 P이면 Q이다는 거짓이지만 이것처럼 Q이면 P면 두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면 두 삼각형의 넓이는 완전 똑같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면 이것은 참이에요. 다시 말해서 진리집합 관계는 이렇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어떻게 됩니까? 예, 여기 지금 어떻게 돼요? 얘는요. 여기 참이죠. 그죠? 얘는 여기 참이에요. 그러나 명제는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니까 P와 Q의 관계가 이러니까 거짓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아니다. 그래서 기역과 니은만 우리가 원하는 답이다 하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3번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보면요. 이제 3번을 볼게요. 자, 명제 x의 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8은 0이 아니면 x 마이너스 2는 0이 아니다. 자, 얘가 참일 때 얘가 참이라고 했죠. 자, P이면 Q가 참이래요. 알겠어요? 참일 때 A 값을 구하라 이랬습니다. 자, 여러분, 이것이 참이면 모두 참이죠? not Q이면, 자, 우리가요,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떤 문제 풀 때 명제를 직접 이용해서 문제를 풀 때가 있고 대우를 이용해서 풀 때가 있어요. 그때 여러분들 판단하셔야 돼요. 야, 대우를 이용하는 게 좋겠는지 명제를 이용하는 게 좋겠는지. 여기서는요, 바로 대우가 훨씬 편하다는 걸 한눈에 볼 수 있어요. 그러면 not Q이면 not P가 참이다 라는 걸 우리가 바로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대우 한번 써볼까요? 이것의 not은 뭐죠? x-2는 0이면 이것은 not은 뭐죠? x의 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8은 0이다. 이것이 참이라는 소리죠. 그죠? 무슨 말입니까? x 대신 2 대입하면요, 얘 0이 된다고요. 알겠어요? 그럼 이 대입해 볼까요? 4 마이너스 2 대입하면 4a 플러스 8은 0. 그러므로 4a는 12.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는 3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